네, 이것도 보면요. 네, 이렇게. 어, 근데 이 한중우호협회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여전히 안희정과 찍은 사진이 저렇게 있네요. 참 간땡이도 참 대단한, 간땡이가 참 대단한 여자입니다. 네. 음? 사실 여러분들 이 사진 자세히 보시면 뭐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이것도 약간 여우짓에 많이 들어가는 거거든요. 사실 지금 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안희정의 오른팔에 지금 저 여성이 가슴을 대고 있습니다. 가슴을. 예? 저거 이제 여자들의 대표적인 그 여우짓의 하나인데 저러면 안희정이가 또 얼마나 설렜을지. 지금 안희정의 오른쪽 팔뚝에 저 취환이란 여성이 가슴을 대고 있죠. 가슴을 대고 있습니다. 야, 이 취환이 얼마나 놀라운 여자면 이거 보세요. 다음 기사. 중국인 최초로 세종문화상까지 받은 여자입니다.